네, 휴쌤입니다. 자, 우리 앞에 이, <laughs> 이론 다 듣고 문제를 풀고 인강을 들어주세요. 지금 우리 이십구부터 어, 삼십일이죠. 자, 이십구 페이지부터 삼십일 페이지까지 문제풀이입니다. 자, 바로 앞에 우주의 어, 시작과 원소의 생성 개념 강의 꼭 듣고 문제 풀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대폭발이 벌어지고요. 여기 보면 전자 쿼크, 그 다음에 여기 양성자, 중성자, 그 다음에 헬륨 원자 핵 보이죠? 그 다음에 여기 원소 보입니다. 원소. 어, 헬륨 원자도 보이네. 그럼 여기서 이렇게 선을 쭉 그어줘야죠. 자, 옳은 것만 한번 골라보래요. 자, 빅뱅은 약 백삼십팔억 년 전. 우리 내신 대비 공부하면 이 숫자는 외우겠죠. 자, 그 다음에 우주의 크기는, 자, 우리 우주의 생성 원리는 우주가 대폭발이 벌어졌고 팽창하고 있다. 됐어요? 그러면서 온, 온도도 낮아지고요. 밀도도 낮아집니다. 됐어요? 그래서 기니디가 다 맞겠네. 자, 그 다음 갑니다. 이번에는 어, 순서 맞추기. 자, 기본 입자가 생성이 되죠. 쿼크와 음, 전자. 그리고 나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수소 원자 핵. 이게 일 번이잖아. 그러면 이 아저씨가 두 번째. 그 다음 헬륨 원자 핵 세 번째. 그 다음에 원자들이 만들어진다니까 네 번째. 이 순서를 담고 있는 거 답 이 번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 갑니다. 그림은 빅뱅 이후 에이비 시기의 우주를 구성하는 주요 입자들이다. 어, 이거 봐봐. 야, 원자 핵과 원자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이 시기를 나눠야지. 됐어요? 자, 얘네들이 만들어진 건 빅뱅 후 삼 분. 그 다음에 얘네들이 만들어지는 건 삼십팔만 년 후. 이렇게 되지 않았어? 외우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 골라보래요. 뭔 소리야? A는 빅뱅 후 일 초 A 삼 분. B 시기는 B, 어, 빅뱅 후 삼십팔만 년 후 맞죠? 우주의 크기는 A보다 B. 점점 커진다니까 빅뱅 우주론. 됐어요? 자, 그러니까 다음 몇 번? 사 번. 그러면서 선생님이 자, 왜 삼십팔만 년 후가 중요하다 그랬어요? 빛이 탈, 탈출한다니까 어떤 온도로? 삼천 케이의 온도로. 그러니까 가시기에는 빛이 탈출을 못해. 얘네들이랑 자꾸 부딪혀서 모여있는 거야. 그리고 나서 자, 뒤에 이제 어, 애들이 이제 이렇게 탈출을 한 거죠. 그래서 얘를 이십만 년, 그 다음에 삼백만 년이래. 아이고, 이 아저씨가 벌어지기 시작한 거는 삼십팔만 년 후입니다. 그런데 한참 지난 거죠. 그리고 이 아저씨, 그러니까 가와 나 시기를 어, 이렇게 구분을 한 거야. 자, 그러면서 가시기에는 수, 저, 어, 수소 원자핵부터 분리되었다, 되어 있었다, 전자는. 그러니까 전자와 원자 핵이 만나면 원자가 된다니까. 됐어요? <laughs> 그러니까 어, 기억은 맞는 얘기죠.
나는 아, 지금 아, 이걸 구분도 안 해놨네. 자, 가가 이걸 거고요. <laughs> 나가 이거죠. 그치? 자, 그러면서 어, 나가 삼십만 년. 그러면은 우주의 밀도는 가 시기가 나 시기보다 컸다. 맞는 얘기죠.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어, 우주의 크기 커진다 그랬고요. 그거에 상대적으로 온도는 어떻게 된다고? 떨어진다고. 밀도도 어떻게 된다고? 떨어진다고. 됐어요? 또 다, 다 맞네. 일, 이, 삼, 사. 아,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췄습니다. 자, 그다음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어이구, 스펙트럼 얘기하고 있네요. 자, 학교 내신을 준비해서 지금 앞에서 한 문제 나올 거고요. 시험 범위 들어가면 스펙트럼 한 문제 무조건 출제할 거고요. 서술형에 나올 확률이 훨씬 더 높죠. 자, 가봅시다. 스펙트럼. 지금 잘 보면요. 저기 보면은 이게 시험 문제 출제할 때 조금 어려운 점이 뭐냐면 빨간 옷, 그러니까 이 색깔을 표현하는 게 좀 쉽지는 않아요. 어찌되었건 여기 지금 이렇게 색깔이 다 나왔으니까 가는, 가는 연속 스펙트럼이겠죠. 근데 이번에는요, 애들을 이렇게 어, 물질을 이렇게 해놨어. 자, 광원을 통과시켜서 해봤더니만 여기가 이렇게 나온대. 야, 그러면은 광원이 연속 스펙트럼을 하는데 이 아저씨가 어떤 물질이냐에 따라서 이 친구가 흡수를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이게 흡수 스펙트럼이야. 그리고 이 물질이 뭐냐에 따라서 방출하는 게 달라. 당연히 얘가 방출을 하게 되면 당연히 아무것도 없는 색깔의, 자, 검은 바탕에 색깔줄이 나오겠죠. 색깔. 그 다음에 얘는 어, 색이 있는 거에 검은 줄이 생기겠죠. 검은 줄. 됐어요? <laughs> 자, 그러면은 어, 오 번 문제. 자, 옳은 것만 골라보래요. 자, 가에서는 연속 스펙트럼. 음, 맞죠? 에이비 중 고온의 기체, 고온의 기체는 B지. 너희들이 이게 내용을 좀 똑바로 공부했다고 치면 이 앞에 잠깐 우리 이십오 페이지 보면 흡수, 흡수, 연속, 어, 연속 색 바탕의 검은 줄. 그게 저온이야, 저온. 그 다음에 방출 스펙트럼은 어떻게 된다고? 어, 검은색 바탕의 색깔줄. 그러니까 고온이죠, 고온별. 됐어요? <laughs> 그러면은 너희들 이 아저씨 그림 다시 보시면 삼십 페이지로 보면 아이 검은색 바탕의 색깔줄이 이게 고온이라니까, 고온. 그 다음 얘가 저온이라니까. 됐어요? 그러면은 어, 니은 틀렸죠. A와 B가 동일한 원소의 기체라면 나와 다의 선 스펙트럼의 파장은 동일하다. 동일한 위치에 동일한 개수만큼 선이 그어질 거야. 그래서 얘는 검은 줄로 표현이 될 거고 얘는 색깔 줄로 표현이 되겠죠. 자, 그다음입니다. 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
가나, 가에서 라. 자, 두 원소의 스펙트럼을 나타낸 거다. 자, 갑니다. 가는 지금 여기 보시면 색깔이 있는 거에 검은 줄이 찍찍 그어져 있죠. 그 다음에 이 아저씨는 검은 바탕에 색깔 줄이잖아. 그러면 이, 이, 이 위에 있는 가와 나가 뭐가 되겠어요? 흡수 스펙트럼 되겠죠. 그러면 다와 라가 뭐가 되겠어? 방출 스펙트럼 아니야? 됐습니까? 그러면은 흡수 스펙트럼이 뭐라 그랬어? 이 아저씨가 어, 저온이라 그랬잖아. 그러면 저온의 기체를 통과한 별빛의 스펙트럼은 가 나와처럼 나와야죠. 그 다음에 다와라는 동일한 원소. 야, 야, 여기 색깔 줄 개수가 다른데 어떻게 동일한 원소라고 하겠니? 됐어? 자, 그러면은 어, 여기 답은 기역, 니은 이렇게 되겠죠. 자, 칠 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빅뱅 우주론을 증명하는데 스펙트럼 분석이 있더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어 뭐야 <laughs> 여기 보면은 프라운호퍼가 수백 개의 흡수선을 발견했다. 어, 이거는 어, 상식으로 좀 알아둡시다. 이거를 발견한 사람 이름이에요. 그 다음 어, 태양의 스펙트럼을 쫙 분석한 거야. 태양의 대기를 이루는 원소를 알 수 있죠. 당연히 스펙트럼 분석을 통해서. 됐어요? 그리고 태양의 대기는, 야, 이게 여기 선 그어진 거 봐라. 선이 검은색 줄이 쭉쭉쭉쭉 그어져 있는 게 이게 한 원소겠니? 한 종류의 원소로 이루어져 있대. 뭔 소리야. 자, 여러 종류로 구성이 돼 있다. 자, 팔 번입니다. 자, 지난 강의 때 선생님이 요 아저씨를 살짝쿵 얘기했는데, 처음에 우리 양성자와 중성자의 개수비가 십사 대 이를 유지합니다. 왜요? 이러시면 안 돼요. 계산을 해보니까 이게 십사 대 이 비율을 맞춰놔야 돼요. 그러다가 우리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지면서 요렇게 열두 개와 요렇게 네 개가 뭉쳐지면서 얘들아 이거 하나하나가 수소 원자핵인 거야. 그러면 헬륨은 자, 두 개가 수소 원자핵 두 개가 이렇게 만나는데 여기에 중성자 두 개가 낑기는 거야. 그러면은 이 아저씨가 헬륨, 헬륨을 만든다고. 헬륨 원자 핵을 만들어. 그런데 이거 자체 하나하나가 질량이 일이야. 그럼 여기 질량이 어떻게 돼? 열두 개니까 십이잖아. 그리고 얘도 질량이 일일일일이야. 그럼 어떻게 돼? 사 되겠네. 됐어요? 이 일이 벌어지는 게 헬륨 원자 핵을 만드는 거니까 빅뱅 후 삼 분 후.
됐어요? 그래 놓고서 지금 수소 원자 핵과 헬륨 원자 핵의 개수비야. 질량비가 삼 대 일이고, 됐어요? 질량비가 삼 대 일이고 개수비는 수, 이게 이거 하나하나가 수소 원자 핵이라니까 수소 원자 핵은 열두 개, 이렇게 네 개 뭉쳐서 헬륨 원자 핵 하나 만드니까 십이 대 일이야. 와, 이렇게 내면 애들 많이 틀립니다. 그러니까 요 과정을 좀 이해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자, 지금 여기서 보는 개수비 하면 십이 대 일이고 질량비라고 하면 삼 대 일이라고. 여기 십이 대 사니까. 이거 이해했습니까? 자, 그래서 자, 우주 전역에 존재하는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가 삼 대 일이라는 것을 알아보는 <laughs> 방법. 그러니까 어, 우주, 우주를 구성하는 다양한 어, 별과 별과 은, 어, 은하들의 스펙트럼을 분석해 보면 돼요. 스펙트럼. 그래서 흡수 스펙트럼, 방출 스펙트럼을 분석하면 그 별이나 은하가 어떤 물질로 구성됐는지 알 수 있음과 동시에 이렇게 질량비도 구할 수 있어요. 선생님 어떻게 해요? 자, 물리학과 가보세요. 대학을 가서 계산을 하는 겁니다. 그거는 지금 우리는 고등학생. <laughs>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이렇게 공부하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아니면은 우리 어, 물리 일, 물리 이 이런 게 있고요. 자, 요즘에 이제 어, 개정교육 과정에서 엄청나게 세분화돼서 과목이 있으니까 그 과목을 공부하시면 되는데 조금 어려워요. 어찌되었건 간에 흥미가 생기면 공부해 주시길 바라고요. 자, 이번에는 일 등급 도전 이렇게 돼 있는데 모의고사 스타일 문제들이 쫙 깔려 있습니다. 어찌되었건 간에 자, 빅뱅이 벌어졌어요. 초기 입자는 쿼, 쿼크와 뭡니까? 전자죠. 기억 맞네. 그리고 나서 양성자와 누구? 중성자가 만들어지고 수소 원자핵, 그 다음에 뭐가 나와? 헬륨 원자핵이 나오죠. 내가 문과로 가든 이과로 가든 이건 이 정도는 알아야 되는 거 아니니? 그래놓고 기역 A는 전자다. 맞죠? B는 전기적으로 중성이다. 중성자 얘기하는 거니까 니은 맞네. C는 헬륨 원자 핵. 맞네. 그 다음에 헬륨 원자에서 A의 수는 A 전자. 음. 헬륨 원자야. A의 수는 양성자보다 적다. 뭔 소리야. 우리 헬륨이 원소번호 이 번이고요. 어, 양성자 두 개, 중성자 두 개 있으면 전자도 두 개가 달라붙어야 돼요. 개수 다 똑같네. 그러면은 리을 틀리고요. 답은 사 번이 되겠죠.
아주 중요한 그림입니다. 자, 빛이 탈출을 못한 어, 그 시기죠. 빛이 탈출하는 시기가 언제 그랬어요? 우리가 삼십팔만 년 후죠. 빅뱅 후 삼십팔만 년. 삼십팔만 년이 벌어졌을 때 어떤 온도로 방출한다 그랬죠? 삼천 케이의 온도로 방출한다고 얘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빅뱅 후 삼십팔만 년 맞죠? 그 다음 이 시기에 자유롭게 돌아다니던 전자가 원자핵과 결합하면서 원자가 되더라. 맞는 얘기죠. 그 다음 전자가 원자핵과 어, 결합한 것은 우주 팽창으로 인한 온도 하강 때문이다. 맞아요. 어, 이 절대량, 에너지의 절대량은 같기 때문에 우주가 팽창을 하면 온도가 떨어진다 그랬어요. 됐어요? 자, 그래서 기역니은 디귿 다 맞네. 자, 삼 번 갑니다. 자, 스펙트럼에 대한 얘기입니다. 가는 문제에서 이랬어요. 자, 수소, 흡, 어, 수소의 흡수 스펙트럼을 나는, 자, 여기 나는, 자, 에이비가, 에이비는 각각 방출 스펙트럼과 흡수 스펙트럼이에요. 그치? 아까 전에 우리 여기 저온이냐 고온이냐 이거 외울 때 얘들아, 고온은요 방출이에요. 에너지가 높은 애는 방출을 하고요. 저온은 흡수를 한다고요. 됐어? <laughs> 이거를 조금 기억을 해줘야 된다니까. 무슨 소리 되지? 그러면은 흡수 스펙트럼은 색깔 바탕에, 그러니까 연소 스펙트럼에 어, 뭐가 되느냐면 검은 줄이 나오는 거고, 방출 스펙트럼은 검은 바탕에 어, 색깔 줄이 등장하는 거야. 그러니까 외울 때 조금 잘 외워주세요. 자, 어찌되었건 간에 문제에서 가, 가는 B에 해당이 된다. 뭔 소리야. 지금 얘 봐봐. 어, 어, B가 아니라 지금 색깔에 검은색 줄이 생겼으니까 B가 아니라 A에 해당이 되죠. 이렇게 골라낼 수 있는 실력이 되게끔 공부를 하셔야 내신 문제가 풀립니다. 그러니까 기역은 틀린 거죠. 자, 별빛을 분광기로 관찰하면 어, A가 나타난다. 자, 우리 별빛이잖아. 그치? 별빛이, 그러니까 어, 이 색깔에 검은 줄이 되게끔 나오게 해서 관찰하는 거예요. 그래서 니은이 맞는 얘기고, 수소방전관을 분광기로 관찰하면 스펙트럼에서 가와 같은 흡수선과 같은 파장의 방출선이 나타난다. 지금 얘가 수소라며. 수소. 그러니까 당연히 수소가 나와야죠. 요거랑 같은 거. 됐어요? 자, 그러니까 답은 니은, 디귿. 그 다음, 자, 우리 질량비입니다. 질량비 얼마가 되는 뜻에서 수소와 헬륨, 아, 여기 A, 수소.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가 삼 대 일이죠. 지금도 삼 대 일입니다. 됐어? 그래서 이걸 가지고서 우주의 진화 과정을 설명을 하는 거야. 우주의 생성 원리.
자, A와 헬륨은 우주의 별과 은하를 구성하는 주요 원소가 된다. 맞습니다. 얘네들이 이제 뭉쳐가지고 별도 만들고 어떻게 다 됩니다. 자, 원자핵과 전자가 결합하여 원자가 만들어진 시기에 <laughs> 우주의 온도, 얘들아, 어, 원자가 만들어졌을 때가 삼십팔만 년 후잖아. 그때 몇 도의 온도로? 삼천 케이 온도로 방출이 된다니까. 그러니까 이 두 개만 좀 잘 외워주면 얼마나 좋아. 그래서 그럼 답은 기역, 니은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여기까지 해서 우리 어, 문제 다 풀고요. 이 뒤에는 이제 두 번째 강의, 어, 개념 강의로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자, 열공하시고요. 어, 시험 문제는 정해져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스펙트럼, 스펙트럼 그리고 앞에서 어, 얘기했던 삼십팔만 년과 삼 분에 관련된 요 삼 번, 사 번 라인. 그리고 학교 시험 문제가 조금 어렵다 하면요, 여기 팔 번 여기 중요되어 있는 우리 개수비와 질량비에 관련된 요 세 문항이 내신에서 무조건 출제가 되는 라인이니까 꼭 좀 기억을 해주세요. 효쌤입니다.